최근 카이도가 이끄는 백수해적단의 주요 간부이자 동물계 고대종 능력자로 구성된 토비로포들이 밀짚모자해적단과의 치열한 결전에서 자래로 쓰러지게 되었고, 같은 시각 토비로포의 마지막 생존자 블랙마리아만이 로빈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내 악마의 모습과 유사한 형태로 변신한 로빈에게 패배하며 마침내 백수해적단의 기둥 토비로포들이 전멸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점차 승기의 방향이 루피연합에게 기울어지는 가운데 드디어 사황 최고 간부 킹과 퀸을 상대한 조로와 상디의 전투신이 펼쳐진 이번 원피스 1022화 내용을 살펴보면, 토비로포의 마지막 생존자 블랙마리아마저 로빈에게 쓰러지게 되자 모든 토비로포들이 성 전역에서 전멸했다는 소식이 울려 퍼지게 되고, 같은 시각 카이도의 능력으로 공중에 띄어진 오니가시마는 꽃의 도시의 도착까지 앞으로 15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오니가시마 전쟁도 후반부에 접어들게 된 가운데 루피연합과 백수해적단은 양보 없는 최후의 결전에 들어가게 되고, 같은 시각 사황 최고 간부 퀸을 상대하고 있던 상디는 대간판 킹이 전장에 합류하자 이내 버거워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 더불어 페로스페로마저 상디를 노리며 위급한 상황이 만들어진 순간 네코마무시가 빠르게 등장해 페드로를 죽인 원수 페로스페로를 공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황 최고 간부 2명을 막아내기에 역부족인 상황. 곧이어 불사조 마르코도 가세하며 킹을 견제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킹과 마주한 마르코는 아주 먼 옛날 붉은 벽 위에서 발화하는 종족이 살고 있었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게 되는데, 같은 시각 카이도와의 싸움에서 큰 데미지를 받게 된 조로가 마침내 약의 힘으로 완벽히 부활하자 그 모습을 바라본 마르코는 인기인의 등장이라며 대간판 킹과의 싸움을 조로에게 일임하게 됩니다. 그렇게 밀짚모자 해적단이 자랑하는 최강전력 조로와 상디는 사황 최고 간부 킹과 퀸을 상대로 강력한 기술을 사용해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이어 조로는 이 싸움을 제패하게 된다면 루피가 해적왕이 되는 모습이 시야에 들어올 거라는 투지를 보여준 채 지금까지 공개된 원피스 1022화 내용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일시적이긴 하지만 조로가 완벽하게 부활했기 때문에 현상금 10억이 넘는 괴물 사황 최고 간부들을 상대로 또다시 한계를 돌파하게 된다면 일전 카이도와의 싸움에서 보여준 태양색 류호가 다시 한번 발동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 조로 또한 태양색 패기를 보유한 해적이라는 사실이 확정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디는 점점 강해지고 있는 조로를 의식할 수 있기 때문에 상디 또한 사황 최고 간부의 결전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로빈이 언급했던 해적왕의 양날개에 어울리는 전력으로 빠르게 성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